모든 곳에서 다 여러분들 다 비추고 있는 거거든. 자기를, 자기가 이렇게 살아있잖아. 어딜 보더라도, 이 허공을 응시하더라도 허공이 따로 있지 않죠. 허공이 즉 마음이죠. 마음이 즉 허공이고, 그죠? 부처는 곧 마음이기 때문에 어디에서든 여러분들이 부처와 하나가 될 수 있고 부처와 머금고 있는 거고 살아있잖아. 이렇게 부처가 늘. 그렇게 한번 또 상기해 보시는 거고, 그죠? 얼마나 좋습니까? 아무 노력이 필요 없이 본래, 본래로 우리가 진리고 본래로 부처네. 본래로 다 해탈돼 있고 이, 이 밝은 광명을 등지고 산 세월이 있기 때문에 꿈을 너무 오래 꿨기 때문에 이 바로 보질 못하고 바로 개합하질 못하고 더듬거리는 습관들이, 품을 망상하는 습관들이 있기 때문에 깨닫는 게 그렇게 유연한 일이 아니라는 게, 이 진리, 이 선지, 이 부처님 도량에 들어왔고 이 원력이 있는 이 선지식 문화에 들어오면은 그 뭐 시간, 시간 여한을 막론하고 다 때가 되면 다 이렇게 되게 돼 있어요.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본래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지. 이게 뭐 밖에서 배워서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본래 부처가 본래 부처 되는 게 그게 무슨 큰, 큰 그거겠습니까? 그래서 한번 제대로 한번 수용해 보시는 거고 제대로 한번 받아 지내 보시라는 의미에서 하는 이야기지. 그죠?